예, 제가 아까 드렸던
색깔이 사람의 심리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하고 있는 실험은 지금 색깔 실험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예, 보세요. 빨간 방 보이시죠? 예, 빨간 방. 예, 이쪽에 파란 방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방에 10명의 학생들을 번갈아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20분이 지났다고 생각되면 알아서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냥 느낌으로 20분을 맞추는 거죠. 먼저 빨간 방에 들어간 10명. 이 방에서 20분은 실제보다 더 빨리 지나갑니다. 온통 빨간색인 이 방에서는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되기 때문이죠. 실험 결과 14분에서 17분까지 평균 16분 만에 빨간 방을 모두 뛰쳐나왔습니다.
정신없어요. 어지러워요.
답답해요. 저 눈 아파요. 나오고 싶어요.
하지만 파란 방에서는 반대가 됩니다. 20분이 지나도 차분하고 느긋합니다. 장난을 치고 잠도 자고 좀처럼 나올 생각을 하지 않는군요. 실험 결과 21분에서 27분까지 평균 24분이 돼서야 파란 방을 나옵니다.
부드러워요.
느긋해요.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차분해져요. 밝아요. 졸려요.
졸려요?
네.
예.
방에 들어가는 순서를 바꿔가며 실험을 4번 반복해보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파란 방에서는 되게 좀 분위기도 <clears throat> 차분한 것 같고 그래서 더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빨간색을 보면 뭐 흥분하고 맥박이 빨라지고 혈압이 높아지고 하는 그런 생리적 반응을 하는 색깔이고, 파란 방은 정적이고 편안하고 아늑하고 하는 그 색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런 에너지가 따로 있단 말이죠.